하체는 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정도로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. 나이 들수록 앉아있는 게 몸에 진짜 안 좋은 이유. 일. 하체 근육이 빠르게 사라진다. 허벅지 엉덩이 근육은 노년 건강의 핵심인데 앉아만 있으면 빠르게 위축돼요. 이. 혈액순환이 정체되어 병을 부른다. 오래 앉으면 혈액이 다리에 고이고 심장으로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. 결국 심혈관 질환, 뇌졸중 위험도 증가하겠죠. 삼. 뇌 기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 커진다. 움직임이 없으면 뇌로 가는 산소, 혈류량이 감소해 자연스럽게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. 사. 살이 잘 찌고 대사질환에 걸리기 쉽다. 나이 들수록 기초대사량은 줄어드는데 앉아만 있으면 열량 소비는 영에 가깝고 뱃살 증가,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 등 대사증후군이 악화됩니다. 오. 기분과 삶의 의욕이 점점 떨어진다. 움직이지 않으면 뇌에서 세로토닌, 도파민 분비도 감소해요. 결국 기분은 가라앉고 의욕이 사라지고 무기력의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.